자, 이 상태에서 1번부터 그냥 짧게 해볼게요. 1번 쑥 들어와서 여기가 포인트죠? 이렇게. 그 다음에 2번 같은 경우에는 이 상태에서 팔꿈치가 포인트죠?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. 3번 같은 경우에는 쓱, 촥, 여기가 포인트죠? 여기서 이렇게. 4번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요걸로 포인트를 잡은 기억이 납니다. 쓱 풀어서 일어나서 요건 가볍게 이렇게 밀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5번은 여기였어요. 그쵸? 1번 플로우에서 이렇게 놔주셔도 되고, 1번 느낌을 잡고 여기 이렇게 5번을 해주셔도 되고, 6번은 이렇게 잡아서 이쪽이죠? 자, 이렇게 잡아주시면 될 것 같고, 7번은 목 긋기예요. 여기서 스. 자, 그 다음에 8번 어깨 투죠. 연습은 이렇게 했지만 만약에 이걸 2로 이쪽에서 환상도법 2로 해서 이거를 한다고 하면은 쓱 잡아서 여기서 짧게 쳐주시면 돼요. 쓱 짧게 꽉 이렇게 쳐주시는 느낌으로 이렇게 쳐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9번이죠? 9번은 여기에서 하나는 걸어놓고 팡! 이렇게 치시는 방법이 있고, 아까는 저희가 이렇게 연습했죠? 여기서는 탁 잡아서 이런 느낌, 이렇게 잡아주는 걸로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10번이죠? 10번은 하나 잡아서 여기서 던지는 게 하나 있고, 여기서 잡아주는 게 있고, 두 번째는 이렇게 해서 이거를 팔을 놓고 정면으로 이렇게 요걸로 연습을 하셔도 무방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11번이죠? 11번은 후 잡아서 아니면은 이렇게 양손을 이렇게 연습을 해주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수가 있고, 마지막 12번은 1번 플로어로 이렇게, 아니면은 이쪽이죠? 쑥 했어 이렇게 해주셔도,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주셔도 좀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오늘 고생 많으셨고 한기무예의 고세환 관장이었습니다. 자, 차렷. 네. 하고.